Get to way too much, been feeling stuck and in a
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이십칠 일. 아니다. 이십칠 일? 아, 맞아, 맞아. 이십칠 일. 아침에 사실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이불 안에 있다가 못 일어났어요. 결국엔. 짠! 셀프 네일을 끝냈습니다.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에 반지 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밖에를 좀 켰습니다. 저 어제 선물 받았는데 일단 사진을 한번 찍고 인증샷? 풀어보려고요, 같이. 러쉬 건데 어, 뭐야? 이렇게 통 안에 항상 들어있지요. 아니요. 뭐냐면 이거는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 깜찍한 엉덩이를 꽉 채워주세요. 건조한 데에 발라주는? 엉덩이나 허벅지 안쪽이나 뭐 발뒤꿈치 이런 데에 바르는 것 같아요. 상아 같은 내 엉덩이 예쁘기도 하지요. 향을 한번 맡아볼까? 오, 음, 향 너무 좋은데? 이렇게 생겼어요. 전 아까 엄마가 사다 주신 요 닭강정을 저녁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먹으려고요.
여러분, 어느덧 잊혀지.
다 먹었어요. 좀만 쉬다가 작업해야겠다. 짠! 치즈케이크와 얼그레이 티를 타왔어요. 이거 제가 만든 그릇이에요. 넌 너만은 제발. 어, 제발. 너만. 그렇게 상태가 좋진 않지만 얘는 그래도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이 후라이팬에 계란을 하나 부치면 돼요.
먼저 그릇에 밥을 넣어올게요. 저는 밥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서 아주 얇게 이만큼만? 반 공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보카도가 지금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지금 <clears throat> 갈변하고 썩어서 버리는 것만 이만큼. 너무 아까워. 일단 지금 아보카도를 이렇게 올려줬고요. 간장은 한 이 정도? 한 숟가락? 계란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조합인데 밥이랑 아보카도 상태가 엄청 썩 좋진 않지만 아무튼 아보카도랑 계란이랑 그냥 간장만 해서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사실 이렇게 예쁘게 썬 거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쁘게 썰었다는. 계란은 약간 반숙으로 하시는 게 맛있을 거예요. 아까 간장도 하나 뿌려놔가지고 이렇게 간장이 밑에 보이시죠? 이게 간장 없이 명란젓? 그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집에 명란젓이 없어서 그냥 나중에 그것도 한번 레시피를 만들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든든하게 먹고 나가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이제 두말하면 입 아픔 춥습니다는 그만하겠습니다. 밥 먹고 지금 교회 가려고 합니다.
분리되기 전 첫 모금이 가장 부드러운 커피입니다. 받으셔서 한 모금 먼저 길게 드셔주시면 되세요. 헬라떼 인증샷은 드시고 나서 찌그러진 거 찍으셔야 진짜 인증샷입니다. 한 모금 다 드시고 나서 찍으세요. 네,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I think I'm through wasting my time waiting on you. Is that really what you thought I'd do? Tell me that I really need you just so you love me.
Fuck around and leave me astray. Think I really wanna spend my days just so I could do it all your way. I need
짠! 이렇게 아네모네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지금 팩을 하고 따뜻한 차를 한 잔 타놨습니다. 얼그레이.
Instead of waiting around.
짠! 제가 만든 그릇에 이렇게 아침으로 먹고 나갈 거예요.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Way too, way too much been feeling stuck and in a rut. One second I'm up, next thing
어, 야, 나 왜 이렇게 하얗게 나와? 나 몽달 귀신처럼 나와. 아, 나 너무 까매. 아, 지금 콧물 계속 나와. 콧물 먹고 있어, 지금. 맛있다, 콧물. 지금 사온 장미를 손질을 하려고요.
somehow somebody's smiling. Why should I be so pessimistic? Everything is shimmering, shine, and I'm so, oh so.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Yeah, yeah,
궁금하다.
yeah, yeah. First I was afraid, I was petrified. Then I got some am, now I'm feeling rather high.
어때요? 괜찮아요?
Got the house to myself, gonna watch some Family Guy. No need a fine lady to come and pass by. We can make music, I can give her a beat. I said we can make music, maybe under the sheets. It's too late to cook, but she wants to warm up the meat. Guaranteed satisfaction, she won't keep a receipt. Ah, it's all banter, just a bit of banter. If you really knew me, you know that this is just
언니 그때 뭐 먹어봤어요?
라떼 휘낭시에랑 무화과 들어간 거 먹어보고 브라우니도 맛있겠네.
응. 음, 맛있겠다.
근데 휘낭시에가 맛있는 것 같아.
휘낭시.
어. 근데 기본이 다 나갔네. 이거는 다 나갔어요? 기본이요? 네. 아, 하나 있어요. 아, 그거? 시원찮았어.
그죠? 그냥 그냥 아메리카노?
나도, 나도, 나도.
따뜻한 거?
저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요. 그 plain 하나랑 저 흑임자.
자은 언니가 사주는 휘낭시에.
네, 진짜 아주 냉철한 평가 부탁드려요. <laughs> 저에겐 조금 buttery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 그, 플레인부터 먹어봐.
플레인부터 먹어볼까요?
어.
한 번에 다 먹어야 되나요?
아니요, 두 번 나눠 드세요. 딱딱해요, 근데 여기.
오늘은 이월 일일입니다. 벌써 이월 일일이라니. 오늘은 모어덴치즈에서 반지를 시켰는데 짠! 아, 일단 아, 이 라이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됐고 뒷면은 엠티씨. 열려라! 야! 너무 예쁘다. 이번에 이런 볼드한 실버링이 너무 갖고 싶어서 주문을 했는데 십삼 호로 주문을 했어요. 헉, 진짜 예쁘다. 음, 사길 잘했다. 진짜 왜 고민하고 있었지? 이 예쁜 것을? 그래서 레이어링해서 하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음, 빨리 오늘 저녁에 네일을 바꿔서 더 예쁘게 반지를 찍어야겠어요. 또 세수도 안 한 얼굴로. 오늘은 이월 이일입니다. 벌써 이월이 됐다니. 지금은 운동 가기 전에 이렇게 모닝 밀을 만들어 왔어요. 새우랑 계란이랑 아보카도랑 사과랑 그리고 바나나랑 우유 갈은 거 이렇게 먹겠습니다. 만드는 데만, 만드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준비하는 데만 좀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새우 진짜 맛있어요. 음. 다 먹었습니다. 약을 먹어야겠어. 지금 몇 주째 약을 먹고 있습니다. 아. 하늘이 엄청 맑아서 좋다.
도착했어요. 새끼 고양인데 안 도망가. 안녕. 음. 운동을 하고 집에 왔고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응. <laughs> 배터리가 없어서 작업을 하고 이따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작업을 하고 있었고요. 지금 오후 세 시 반 정도 됐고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작은 거 두 개 이렇게 해갖고 어, 가, <laughs> 이렇게 가져왔고 점심 먹으려고. 그리고 또 선물 받은 라라랜드 요 컵에 탄산수 목메일까봐. 커피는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커피 거의 다 마셨어요. 이렇게 저 늦은 점심 먹으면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일월 브이로그를 업로드를 했고, 음, 아까 간식으로 이 마카다미아 콜드브루 이거를 좀 마셨고, 그다음에 이걸 오늘 먹고 더 이상 안 먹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 이 안에 아보카도 안, 안에 밑에 밥이랑 hemp seed라고 단백질이 많은 이거를 같이 먹어요. 간장 뿌려서 이렇게 먹겠습니다. 먹고 마켓 작업을 해야 돼요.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 다 부시려고요. 이렇게 손으로 셀프로 풀어줘야 돼요. 이거의 장점은 이렇게 거품이 엄청 잘 나요. 지금 티를 우려왔어요. 방콕에서 사왔던 티인데 이거를 한 잔 마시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한남동에서 약속이 있어서 지금 오랜만에 뚜벅이로 나가는 중이에요.
Tell me what you wanna do, 'cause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Is the line too long? Tell me, boy, what's wrong? 'Cause I just want you near.
I just want you here. I just want you near. Yeah, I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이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먹으려고요.
you here. Ooh, yeah, I just want, I just want, I just want you near. Yeah, I just want you here. Is it
소고기를 구워봤어요. 조금 산지 그렇게 신선하진 않아서 일부러 약간 바싹하게 구웠습니다. 그거랑 탄산수. 소고기를 구워봤어요. 뭔가 돼지고기 같다. 너무 바싹 구워서 그런가? 뭐가 생각나는 맛이지? 음, 쌈장?
I would call, you would say, baby, how's your day? But today, it ain't the same. Every other word is a huh, yeah, okay. Could it be that you are at the crib with another lady? If you took it there, first of all, let me say, I am not the one to sit around and be played.
지금 이렇게 체크리스트에다가 음, 이번 주에 해야 될 것? 약간 weekly 체크리스트 같은 느낌으로 이거를 적고 있는데, 음, 이거를 좀 적어서 놓으면 좋은 게 한 번이라도 더 주중에 보내면서 떠오르는 그런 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되는데 라는 각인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 바닥에 있는 건 버려야겠어요. 바닥이 지금 좀 더러워가지고.
Changing now, seeing you gotta bounce when two seconds ago said you just got in the house. It's hard to believe that you are at home.
여기가 엄마가 좋아하는 그런 살이에요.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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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게 엄청 많아졌습니다. 나머지 한 점을 먹겠습니다. 음. 음, 저는 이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의 클렌징 루틴 영상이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어, 밤에 자기 전에 루틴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보았는데요. 저는 에뛰드 하우스 리무버 제품을 사용해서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그리고 섀도우 그리고 눈썹 부분을 좀 먼저 지워주고 시작하는 편이에요. 다음은 바닐라코 클린잇 제로 제품을 사용해서 얼굴 전체를 롤링하면서 마사지하듯이 그렇게 클렌징을 일 차적으로 해줍니다. 물 세안을 해주고 그 다음에 퍼펙트 오일 제품을 사용해서 한 세 번 정도 펌프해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클렌징을 해줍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아이오페 클렌징 폼 제품을 사용해서 삼 차 클렌징까지 완료를 해줍니다.
삼중 세안을 마친 후에는 스킨을 바로 발라줘요. 벌써 땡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바이오더마 이 스킨은 저의 최애템입니다. 이 세럼을 자주 쓰고 있어요. 피지오겔 세럼. 그냥 팍팍. 세럼은 아끼지 말고 팍팍팍팍.
Always thought that you would always be there.
Until I really looked, you weren't there.
아토덤 크림. 요즘 얼굴에도 바르고 몸에도 바르는데
There's no place to
이렇게 하고 요즘에는 되게 건조해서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줍니다. 한 이 분 정도 더 있다가 바르는 것 같아요. 스킨푸드 아보카도 리치 크림 이거를 건성에 좋다고 해서 쓰고 있는데 딱 흡수되는 느낌이 안 들어서 그냥 아까 바른 그 크림을 보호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별거 아니지만 제 스킨케어 방법을 궁금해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오늘 세안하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나중에 자세하게 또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오늘 선물을 받았는데 짠! 이렇게 스타벅스 이 시그니처 로고가 있고요. 음, 마음에 들어. 파랑을 좋아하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인데 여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널찍널찍해서 아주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한냐냐 thank you. 잘 쓸게요.
Tell me that I really need you, just so you put me away. Fuck around.